죄를 고백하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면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것은 혈통으로도 안 되고 육정으로도 안 되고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즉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다. 다시 말하지만 인간이 아무리 애를 쓰고 고행을 하고 수양을 닦고 선행을 베풀고 세상의 공적을 많이 쌓아놔도 그거 가지고는 죄를 씻을 수가 없어요. 오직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죄를 회개하고 그분을 내 마음, 내 인격 속으로 영접한 때 이제 너는 의인이다라고 인정을 받게 되고 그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모태로부터 태어나면 면사무소의 이름을 기록하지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면 천국의 이름이 기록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낳았도다. 이게 중생이고 거듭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없다면 교회를 십 년, 이십 년 다녀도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응? 종교 생활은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생명이 거듭나지 않으면 구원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시나요? 여러분 그것이 분명할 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천국의 백성이다. 할렐루야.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보실까요? 시작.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사람은 생명이 있는데 이걸 가리켜서 영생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아들이 있는 사람에게 영생이 있다 그 말이에요. 이런 사람은 뭐라고 베드로처럼 고백을 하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이 우리는 이렇게 쉽게 고백할 수 있지만 옛 성경 시대 때는 이 말을 고백하는 순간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이 고백을 하는 순간 사람들한테 냉대를 받고 핍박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는 자가 구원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디를 상속받아요? 하늘나라를 상속받아요. 그렇죠? 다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살아요. 그런데 특징이 있어요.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의 젖을 사모해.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울어요. 왜 울어요? 왜 울어요? 싸서 울고, 그보다 더 큰 거 배고파서 울고. 그래서 아이는 젖 먹이면 뚝여. 그런 것처럼 새 생명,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젖을 자꾸 사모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막 교회 가서 오늘도 무슨 말씀 들을까? 예? 하나님의 이게 젖줄이거든요. 말씀이. 이걸 먹어야 생명이 자꾸 자라나요. 그래서 말씀의 젖, 신령한 젖을 자꾸 사모하고 먹고 또 먹고 또 먹어서 그게 피가 되고 살이 돼야 영적으로 건강해지겠지요. 자, 이걸 제가 뭐라고 했냐면 중생, 거듭난다. 여러분 다 거듭난 생명으로 사시길 축원합니다. 교인이 되지 말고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죄로 인하여 영원히 죽음에 이르고, 죄로 인하여 저주 아래 있고, 죄로 인하여 영원한 심판, 지옥 불못에 떨어지게 된 나를 주님이 십자가에 대속하신 은혜로 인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를 상속받은, 할렐루야, 이렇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기억하면서 늘 이 은혜로 힘입어서 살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중생 다음이 뭐냐면 성결의 은혜입니다. 따라합시다. 성결. 성결의 은혜는 뭐냐? 우리가 강조하는 이 성결이 뭐냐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일지라도 아직도 약해. 어린아이 같아. 여러분, 태어나가지고 막 일하고 막 싸우고 할 수 있나요? 태어나서 너무 연약해. 죄의 유혹이 오면 덜컥 넘어지고, 마귀가 속삭속삭거려도 휙 넘어지고, 예? 이 세상의 물, 물결 속에 빠지게 되고, 예? 거듭났지만 아직도 연약해요. 힘이 없어요. 바람 불고 파도 치면 휩쓸리고 넘어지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런 사람, 거듭났지만 천국에 들어갈 믿음을 가졌지만 영적으로는 너무 연약해. 이런 사람에게 성령의 세례가 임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그 어린아이가 신앙이 단단하게 강건하게 세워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듭난 것으로 나는 다 됐다 그러면 안 되고, 성령의 세례를 받고 더 나아가서 성령의 충만을 계속 받아가야 여러분이 죄악 세상에서 거룩하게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은 구세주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여전히 마음에 자기 욕심에 따라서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나도 좀, 좀 말이야 높은 자리에도 좀 앉고 말이지, 막 좀 큰 소리도 사람들한테 치고 말이지, 그래도 내가 이렇게 출세했다고 어깨에 힘도 주고 말이지, 거듭났는데도 이 세상적인 욕망이 여기 자리 잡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높은 사람이라고 시기, 질투, 교만 툭탁툭탁 다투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뒤에도 이 육신의 영향을 받아서, 죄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연약하게, 심지어는 예수님 몰라 나 몰라 몰라, 위험하고 어려운 일 만나니까 예수님 나 몰라. 우리는 혹 어떨 공산주의가 내려와 가지고 위협하고 꼭 총을 대면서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래도 예수는 나의 구세주요. 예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건 희망 상황이고 실제는 어떠냐는 거지. 누가 집안에서 막 핍박을 할 때 과연 잘 견디겠느냐는 거지요. 여러분, 그거 인간의 힘으로 견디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내가 결심을 갖고 의지를 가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우리의 힘으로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사탄의 유혹을 우리의 머리로 깨뜨릴 수가 없어요. 얼마나 교묘하고 간교한데 우리 힘으로 어떻게 이길 수 있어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깊은 죄의 뿌리, 우리 속에 있는 깊은 죄성, 이것으로부터 우리 힘으로 극복하거나 이길 힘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실 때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사도행전 일 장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뭘 받으리라? 성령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 세례를 받기까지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한 그 성령을 기다리라. 나가서 전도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약속한 성령을 받기를, 성령 충만하기를 기다리고 기도해라. 예수님 왜 그러셨겠어요? 마지막 올라가시는 예수님 왜 그 얘기를 부탁하셨겠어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도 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죄에 걸리고 사탄에게 유혹돼서 넘어지는 거예요. 근데 성령의 세례를 쫙 받으면, 성령이 나를 지배하면 나는 죽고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한번 합시다. 나는 죽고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내 중심으로 살고 이기적으로 살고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살았다고 하면, 성결의 은혜, 성령 충만을 받으면 내 몸은 내 것이 아니고 주님 것이니 주님 뜻대로 사용하시옵소서. 주님께 헌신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이 드디어 다른 사람들의 약함을 돌아보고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할 마음이 생기고 사랑의 열매를 맺는 성숙한 신앙으로 자라게 되는 게 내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의 보혈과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성령이 나를 통치할 때에 우리는 드디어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걸 가리켜서 성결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안타깝게도 거듭난, 교회 거듭난 사람들이 있는데 거듭났지만 아직도 애기같이 젖먹이같이 그저 나를 위해 달라고, 내 비율을 맞춰달라고, 그래서 티격태격 싸우기도 하고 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세상에 나가서 죄를 이길 힘이 없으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별 다를 바가 없이 사니까 때로는 예수 믿으면서도 욕을 먹게 되고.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다 성령 세례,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성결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지만 다윗도 그만 음란에 걸려서 넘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그는 그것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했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일 절로, 아, 십 절로 십이 절 읽어봅시다. 시작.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주세요. 정직한 영을 부어주세요. 내 안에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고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억지로 교회를 억지로 오는 분이 아니라 교회 가고 하나님 섬기는 게 즐겁고 주님의 일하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막 그런 마음이 내 심령 속에서 막 일어날 수 있는, 그래서 죄에 대해서는 끊어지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불같이 일어나는, 그게 성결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 성결교단은 그래서 뜨거웠던 거예요. 예? 성결의 은혜를 받으니까 아, 담대하게 나가서 매를 맞아도 전도하고 힘있게 사는 그 뜨거움이 어디서 오냐? 성결의 은혜가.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용서시켜 용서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죄를 이기는 능력이 십자가 안에 다 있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분과 축복합시다. 성결의 은혜를 받읍시다.
아멘. 그래서 성결의 은혜를 받으니까 아까 믿음이 점점 점점 성숙해지면서 주님을 닮아가는 인격으로 나중에 주님 만날 때 주님하고 비슷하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성결의 은혜예요. 내 모습 속에 주님을 닮지 못한 모습이 무엇이 있나? 주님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더 씻어주시고 말씀으로 나를 더 거룩하게 하셔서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화평과 거룩함은 우리 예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거든요. 그래서 성령 세례 받으면 예수님의 화평과 거룩함을 닮아가요. 그래서 주님의 얼굴을 뵐 때에 그 주님의 형상이 내게 비춰졌어. 그게 상급이에요. 너 참 수고했구나. 믿음 지키느라고 애썼구나. 화평과 거룩함을, 이게 신의 성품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성경의 대계명을 지키면서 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듭났지만 중생한 뒤에도 우리는 끊임없이 유혹을 받고 끊임없이 시험을 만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성령의 세례, 성령의 충만을 받기를 늘 기도하고 사모하면서 그 은혜가 나를 지배해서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심으로 성결한 삶을 살고 화평한 삶을 살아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 끝. 삼, 사는 다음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